오히려 망치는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조명을 갖고 나가면은. 지금은 제가 원하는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조명을 가지고요. 콜럼버스의 달걀 같은 거예요. 알고 보니까 별게 아니에요. 오늘 1시간 수업 듣고 당장 조명을 가지고 계시다면은 야외 나가서 촬영을 할 수 있도록. 강의 시작을 하겠습니다. 먼저 인사드릴게요. 포토그래퍼 Pablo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그 사진 조명에 대해서 강의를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여기 오신 분들 평소에 뭐 사진 다 오래 찍으시고 뭐 사진에 대해서는 조예가 깊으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사실 그 사진을 오래 찍으신 분들도 이 조명에 대해서는 좀 생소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사진 조명이라는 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게 마음대로 안 돼요. 어쩔 때는 굉장히 잘 나오다가도 언제는 또 망치는 사진이 나오고 이게 내 마음대로 컨트롤이 안 되다 보니까 카메라는 뭐 사진을 이제 30년 가까이 찍다 보면은 컨트롤이 되거든요. 예측을 할 수가 있어요. 뭐 필요한 게 뭘 찍고자 하는 게 있으면은 사진은 충분히 카메라로 촬영할 수 있겠는데 이 조명은 이게 따로 노는 거예요. 자기가 생각했던 거 하고. 그래서 오히려 망치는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조명을 갖고 나가면은 오히려 조명이 없으면 차라리 조금 부족하더라도 사진을 망치는 건 없는데 조명 갖고 나가면은 오히려 망쳐서 오히려 장롱에 들어가 버리는 상황이 많이 생기죠. 차라리. 그래서 제가 진짜 7, 8년 동안 이 조명을 컨트롤하고 왜 이렇게 조명이 쓰기 어려운지, 자기가 원하는 사진을 왜 못 만드는지 그게 궁금을 해서 7, 8년 연구하면서 제가 깨달았어요. 깨달아서 지금은 제가 원하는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조명을 가지고요. 근데 그게 콜럼버스의 달걀 같은 거예요. 알고 보니까 별게 아니에요. 7, 8년 동안 제가 경험하고 실천하고 깨달은 거는 제가 지금 1시간 동안 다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뭐 처음부터 뭐 1시간 수업 듣는다고 작품 나오는 건 아니에요. 진짜로 여러분들이 오늘 1시간 수업 듣고 당장 조명을 가지고 계시다면은 야외 나가서 촬영을 할 수 있도록.
자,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풍경을 찍다 보니까 어딘가 약간 부족함이 느껴지는 거예요. 한계가. 10년 이상 찍다 보면은 그냥 내가 찍으나 옆에 사람이 찍으나 10명이 출사를 가면 다 똑같은 사진 10장이 나오게 되고 그런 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풍경도 좋지만 거기에 멋진 풍경에 인물까지 있으면은 나만의 사진이 될 수도 있고 훨씬 더 의미가 있는 사진이 되겠다. 지금 이게 이번에 다대포에서 촬영을 한 건데, 뭐 일단 인물 촬영이니까 인물이 밝아야 되겠죠. 인물이 화사하게 나와야 되는데 노출을 최대한 올리기는 올렸는데도 아직까지 인물이 화사해 보이진 않죠. 보시기에는 이게 대낮처럼 보이죠. 일몰 시간이에요. 일몰의 아름다운 일몰이 펼쳐지는데 이 역광인 상태이기 때문에 뭐 일몰도 결국은 포기하게 되고 사람도 인물도 포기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생겨요. 저는 원하는 게 아름다운 일몰의 아름다운 사진이에요. 일몰을 일단 살려보자. 노출을 언더로 인물에 맞게, 일몰 풍경에 맞게 촬영하면 돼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인물 사진이 실루엣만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욕먹겠죠. 이렇게 찍어주면은. 아까 다대포에서 촬영한 이제 모델 사진이 있죠. 모델 사진이 제가 이제 조명을 설치해서 찍은 사진이 이 사진이에요. 똑같은 장소예요. 조명 두 개를 사용을 했고요. 이 사진은 main key light는 이쪽에서 main key light가 나오고요. 요 반대편에는 그 필 라이트 보조 조명을 이용을 해서 한쪽에 그림자가 생기는 것을 밝혀서 화사하게. 그 다음 이제 중요한 거는 배경하고 인물하고의 노출을 밸런스를 맞춰서 어색하지 않게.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조명을 사용하면서부터 포토샵 작업은 거의 하지 않습니다. 저는 150장에서 200장 촬영을 하고요. 한 번 촬영 나가면은 포토샵으로 장당 2, 3분 걸립니다. 그러니까 조명의 힘이 굉장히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적정 노출로 촬영을 안 합니다. 일단 카메라 세팅은요. 적정 노출로 촬영을 하면은 무조건 조명은 필 라이트예요. 그럼 카메라 A모드 쓰시잖아요. 거의 뭐 A모드를 쓰시던 뭐 M모드를 쓰시던 뭐 P모드, S모드 쓰시던 일단 카메라는요, 기본 메커니즘이 적정 노출을 맞추는 거거든요. 밝게 찍거든요. 그러면 조명이 들어갈 틈이 없어요. 어디에 조명이 틈이 들어가겠어요? 대부분 그렇게 찍으니까 조명을 억지로 쓰니까 아까 같은 노출 오버가 나와서 하얗게 날아간 사진들이 나오는 거예요. 조명이 들어갈 공간을 만들어줘야죠. 그래서 카메라는 무조건 M모드로 촬영합니다.
예외는 있어요. 나는 필 라이트만 쓰겠다. 그때는 A모드 쓰시면 돼요. A모드 쓰시고 노출 보정을 3분의 1 스텝이나 약간 줄여서 할 수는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M모드예요. M모드를 쓰는 이유는 제가 마음대로 카메라 세팅을 바꿀 수가 있게 M모드를 쓰고요. 만일에 이제 M모드를 쓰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그 배경의 밝기를 조절을 해야 되는데 보통 이 카메라 노출을 조절을 하실 때 세 가지를 사용하시죠. 조리개, 셔터 스피드, ISO 가지고 대부분은 ISO보다는 일단 셔터 스피드나 조리개로 노출을 조정을 하시죠. 만일에 M모드를 쓰신다면은. 그런데 이 조명을 쓸 때는 조리개는 만지진 않아요. 조리개는 일단 자기가 먼저 결정을 해요. 뭐 모델 촬영을 하는 거니까 나는 이 모델은 아웃 포커싱으로 찍고 싶다. 그러면은 조리개 개방을 좀 하겠죠. 뭐 2.8 놓고 찍거나 하겠죠. 아니면 내가 팬 포커싱을 찍고 싶다. 배경까지. 그럼 뭐 조리개 8 놓거나 뭐 11 놓거나 할 거 아니에요. 딱 결정하면 그걸로 끝이에요. 조리개는 만지면 안 돼요. 조리개를 만지는 순간 조명이 틀어져요. 조명이 광량이 조리개에도 같이 연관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가 모델을 찍는데 배경을 날리고 싶어서 아웃 포커싱을 찍을 거야. 그러면은 조리개 2.8에 놓고 일단 그거는 끝이에요. ISO도 저는 무조건 100이에요. 야간 촬영이 아닌 경우에. 왜 그러냐면 ISO 올릴 필요가 없어요. 조명을 쓰면은 풍부한 빛이 나오기 때문에 ISO를 화질 떨어지게 ISO를 올릴 필요가 없죠. ISO 100 놓고 셔터 스피드만 가지고 배경을 조절합니다. 노출을. 그러니까 셔터 스피드를 가지고 배경을 좀 더 어둡게 할 건지 좀 밝게 할 건지를 결정을 해요. 그리고 나면 이제 인물이 남았죠. 예를 들어서 배경을 좀 어둡게 했으면은 인물도 당연히 어둡게 나올 거예요. 그때 인물은 광량으로 조절을 하는 거예요. 되게 헷갈려 하신 분들이 있어요. 막 이거 맞았다 저거 맞았다 그러면 이거 틀어지고 저거 틀어지고 난리인데 순서만 지키면 절대 그럴 일이 없어요. 배경 노출 맞춰서 아 배경 보기 좋다. 풍경 사진 찍듯이 풍경을 더 맞춰요. 카메라 다 맞춰놓고 나서 인물 놓으면 당연히 인물은 시커멓죠. 아까 다대포처럼 그때 인물의 조명을 비춰서 찍어보고 이 카메라에도 이 조명에도 TTL 모드가 있습니다. 자동으로 노출을 맞춰줘요. 노출을 TTL 놓고 맞춰서 찍어보면은 뭐 카메라 TTL도 마찬가지로 마음에 안 드는 노출이 나올 때가 있죠. 똑같아요. 이것도 노출이 안 나오면은 TTL에서 M으로 변환을 하면은요, 광량이 나와요. TTL로 찍었던 광량이 거기서 노출 보정하시면 돼요.
너무 밝게 나왔다, 모델이 너무 밝다 그러면은 어둡게, 너무 모델이 어둡네, 밝게. 얼마나 쉬워요. 아주 간단하죠. 자, 그래서 일단 이게 가장 기본적인 세팅 방법이에요. 저도 그렇게 촬영을 해요. 촬영 나가면은 모델 세워놓고 모델 보고 일단 잠깐 서 있으라고 그래요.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편하게 있으라 하고 일단 배경 노출을 맞춥니다. 맞추고 나서 배경 노출이 적당하다 그러면 모델 보고 똑바로 서 있으라 하고 그때 조명으로 모델 노출을 맞추는 거예요. 요걸 확실히 기억을 하고 계시면 돼요.